궁디팡팡해? 아이, 모자부터 벗어? 알았어, 알았어. 들어가자. 그래, 들어가자. 아이고, 아이고, 그래, 뽀뽀, 뽀뽀, 뽀뽀. 응, 잘 잤어? 잘 잤어? 어이, 그래, 그래. 어이. 할머니가 안 놀아줬어? 어이, 안 놀아줬어. 오, 그래. 앉아. 어이, 앉아. 뜸들이지 말고. 어이, 앉아. 응. 뭔 또 생각이 이렇게 많을까? 그래. 어이, 그래, 그래. 어이구. 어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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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어이, 그래. 어이구, 잘 잤어? 어이, 잘 잤어? 음. 으, 음.